버튼 눌렀습니다. 눌렀어요. 한방컷이 이제 1등이 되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간색 볼이 안 나오면 됩니다. 회색 볼이 나오면 한방컷은 너무나 좋아요. 첫 번째 볼, 1번이 나왔어요. 역시 노란색 볼 강세긴 한데 1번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11번이 나왔어요. 노란색 볼 4번. 노란색 볼 미쳤네요. 녹색 볼 41번이 나왔고요. 자, 파란색 볼 12번. 야, 예수님, 빨간색 볼은 안 나오고 있어요. 빨간색 볼이 안 나왔어. 자, 20번까지. 와, 회색 볼이 하나도 안 나오네. 회색 볼이 안 나와요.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1191회 또 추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저 한방컷은 경기도 수원시 북문 복권방하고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스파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자동은 그렇다고 치고 뭐 요즘 흐름 아시잖아요. 반자동, 제가 또 어떤 번호를 찍었는지 요즘은 자동보다는 반자동에 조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요 근래 진짜 노란색 볼이 미쳤어요. 빠짐없이 계속 보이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번 주도 노란색 볼이 조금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데 제가 노란색 볼 중에 좀 찍은 번호가 2번하고 5번 그리고 10번을 제가 마킹을 했네요. 파란색 볼 같은 경우는 13번하고 17번 이렇게 두 개를 찍었고, 빨간색 볼은 제가 하나도 찍질 않았습니다. 결론은 빨간색 볼이 안 나오면 된다라는 얘기죠. 진짜 이거 빨간색 볼 하나도 안 찍었네. 그리고 지난주에 회색 볼이 하나도 안 보였기 때문에 이번 주 회색 볼이 좀 보여야 돼요. 회색 볼을 제가 좀 제법 찍었습니다. 예, 31, 32, 33, 35번. 자, 이렇게 네 가지를 찍었는데 빨간색 볼 많이 안 보이고 회색 볼 위주로 조금 보였다가 그런 식으로 했으면은 한방컷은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제 생각이고, 자, 현실은 이렇게 제가 마킹한 번호는 다 제외수가 되는 또 현실이 될 수가 있죠. 제 자동번호 통계에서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들, 자, 요 근래 지금 2월이 안 되고 있죠. 지금 3주 연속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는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1번, 40번, 42번, 3번, 26번, 37번 이렇게 6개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건 안 나와야 되고요. 다섯 번째 열 지난주에 또 하나가 나왔죠? 열받게. 자, 이번 주도 다섯 번째 열이 안 나오고 지난주 당첨 번호도 안 나온다면은 그 정도면은 한방컷이 1등 아닌가 라는 <laughs> 생각을 항상 틀어지죠? 지난주 당첨 번호가 2월이 되든지 아니면은 다섯 번째 열에서 하나가 나오든지 뭐 이렇게 되더라고. 한 번씩 이렇게 맞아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그때만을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떠들어봤자 어차피 번호 나오는 거는 지 맘대로고, 일단 첫 번째 볼이 중요하겠네요. 첫 번째 볼이 개인적으로 좀 회색 볼이었으면 좋겠네. 자, 31, 32, 33, 35 넷 중에 하나였으면 좋겠네요. 그 중에 두 개 찍은 게 33번이니까 일단 첫 번째 볼에서 33번 나오면 그냥 한 바퀴 눈 뒤집어진다. 이제 그냥 심장 떨려가지고 그냥. 지난주 1등이 굉장히 괜찮았죠? 46억. 자, 이번 주도 조금 그렇게 안 되나? 그 안에 내가 포함이 돼 있고. 아, 지금 아주 중요한 얘기 나오네요. 예.
복권 소액으로 즐기라고, 저 복권은 예측하기 어렵다, 소액으로 즐겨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오네요. 참 좋은 얘기지만은 근데 현실은 좀 욕심이 나게 되죠. 여러분들은 자제를 하십시오. 어차피 될 사람들은 5,000원만 사도 됩니다. 버튼 눌렀습니다. 눌렀어요. 자, 한방컷이 이제 1등이 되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발 빨간색 볼이 안 나오면 됩니다. 첫 번째 볼 회색 볼이 나오면 한방컷은 너무나 좋아요. 첫 번째 볼, 아, 1번이 나왔어요. 역시 노란색 볼 강세긴 한데 1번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11번이 나왔어요. 1번, 11번. 노란색 볼 4번. 노란색 볼 미쳤네요. 노란색 볼 미쳤어요. 녹색 볼 41번이 나왔고요. 자, 파란색 볼 12번. 야, 예승 빨간색 볼은 안 나오고 있어요. 빨간색 볼이 안 나왔어. 자, 20번까지. 와, 회색 볼이 하나도 안 나오네. 회색 볼이 안 나와요. 보너스 번호로 2번이 나오고요. 아, 잠깐만요. 아, 이번 주는 그 조금 낮은 숫자들이 좀 나왔네요. 일단 먼저 제가 마킹한 거, 아, 회색 볼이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이것도 나가리네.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제가 마킹한 번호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것도 있죠. 지난주 당첨번호가 2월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 번호 중에 아씨 11번이 여기 포함되어 있네요. 아, 이것만 아니었으면 어떻게 좀 됐을 건데. 그리고 나머지 자리는 나온 게 없어요. 자, 다섯 번째 열 나오나 봐요. 다섯 번째 열도 전멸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제외수가 그럼 어마어마하게 많네. 11번만 빼놓으면은, 자, 다섯 번째 열 안 나오고, 지난주 당첨번호 안 나오고, 잠깐만, 11번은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잖아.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에서도 11번이 나왔기 때문에, 자, 11번 하나 때문에 이게 지금 조금 문제가 되네요. 자, 11번 하나 빠졌지만은 최근 10주 이상 출연하지 않은 번호에서 11번만 하나 빠지고 나머지는 또 제외수가 됐어요. 아, 20번 요 자리가 조금 문제구만. 제 자동번호 통계에서 조금 많이 안 나온 자리 중에 하나인데 20번도 좀 그렇고, 에이 뭐 잠깐만, 이거 내거 통계 보면 이거 뭐가 조금 있겠는데. 아, 제외수 하나는 기가 막히게 뽑는단 말이지. 제외수만 오지게 뽑는 한방컷. 어차피 제가 이렇게 마킹한 거, 방송용으로 마킹한 것은 거의 뭐 제외수기 때문에 저도 요거를 제외시키고 조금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는 아주 좋죠? 일단 반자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차피 뭐 맞힌 게 없으니까 제 반자동에서는 제가 맞힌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오케이. 반자동 제 번호는 확실한 제외수가 됐네요. 좋은 말로 제외수지 결론 나가리 아니야. 일단 북문 복권방 거 한번 볼게요. 잠깐만, 자동이 요즘 너무 힘이 없기 때문에. 근데 또 기대를 안 할 수는 없지. 또 살짝살짝씩 빗나가는 것 같아. 아이, 왜 그러는 거야? 북문 복권방에서 구입한 거 나가리다. 스파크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스파크 첫 장부터 야, 5,000원짜리가 하나 딱 보이네요. 12, 20, 41. 오케이, 5,000원짜리 하나 보이고요. 아, 어느새 스파도 한 장 한 장 남았네요. 4, 11, 20. 어휴, 5,000원짜리가 또 보이네요. 자, 스파에서 지금 현재 10,000원째. 자, 스파에서 이렇게 5,000원짜리 두 장이 나왔습니다. 계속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고 있으니 뭐 그래도 뭐 기분 좋게 생각을 해야겠죠. 뭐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도 한방컷이 이번 주는 제외수를 잘 뽑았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이렇게 긍정적이게 생각을 해야지 뭐. 자, 이제 추첨 지역이나 또 얼마나 당첨됐는지 봐야겠네요. 로또 1191회 1등 당첨자 총 18게임이 나왔네요. 당첨금 15억 3,600 정도 가져가시고요. 총 18게임 중에 자동이 9게임, 수동이 8게임, 그리고 반자동이 1게임입니다. 이 번호를 또 수동으로 때려 맞추신 분이 또 계시네요. 역시 우리나라는 능력자분들이 굉장히 많죠? 2등 볼게요. 아, 근데 요 근래에 2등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2등 132게임 나왔습니다. 뭐 3490이니까 뭐 3500 정도 되겠네요. 2등이 요 근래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사람들이 번호를 이제 잘 맞추나 본데, 3등 같은 경우도 조금 액수가 조금 줄긴 했는데 126만원 정도 가져가시네요. 자, 3등 같은 경우는 세금이 없기 때문에 126만 3천원 바로 받죠? 자, 일단 당첨 지역 한번 볼게요. 수동으로 5게임 몰빵하신 분이 나왔습니다. 서울 강동구 풍성로. 자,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수동으로 5게임 당첨이 됐습니다. 이거 뭐 한 분이 사셨겠죠? 서울에서는 총 7게임이 나왔는데 자동으로는 한 게임 나왔네요. 저기 사당이라는 곳. 나머지는 서울에서는 다 수동으로 나왔구만. 부산은 나오긴 했는데 우리가 아는 데가 아니고요. 제가 알만한 판매점은 안 보이는 걸로 보입니다. 특히 뭐 행복충전소 여기는 이름만 같지 제가 그전에 갔던 곳이 아니죠. 그나저나 이게 운 좋은 날 여기 수동 이거 대박이네요. 2등 한번 볼게요. 제가 이번 주 스파 방문했는데 스파에서 2등이 또 나왔어요. 하지만 저는 뭐가 없죠? 부산도 여러 곳에서 2등이 나왔는데, 아, 근데 2등 당첨자가 워낙 많아가지고 돈벼락 맞는 곳인데, 아, 이게 낚였죠? 예. 자, 저기 조방로 거긴데 여기가 아니죠? 아무튼 부산에 있네요. 부산도 이번 주는 뭐 우리가 알만한 곳에서 당첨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1등, 2등 중에 지금 우리가 알만한 복권방은 스파 한 곳이네요. 지금 그나마 울산에서 조금 아는 곳 하나 나왔네요. 자, 영화유통. 자, 여기에서 2등이 나왔고요. 울산은 뭐 여기가 제일 잘 나오죠? 예, 영화유통. 아, 제가 수원 북문복권방을 갔습니다만은 거긴 안 나왔네요. 이 전주까지만 해도 우리가 좀 알만한 로또 명당에서 좀 당첨자가 나왔는데, 자, 이번 주는 지금 뭐 그렇게 썩 알만한 복권방은 지금 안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에서 뭔 일이 있었나 보네요. 지금 보시면은 407억 당첨정이죠. 예, 여기가 지금까지 역사상 최고액 당첨 판매점인데 여기에서 4게임이 나오고요. 저 우드로또라고 여기도 춘천인데 여기에서 지금 현재 3게임이 보이네요. 와, 근데 2등이 진짜 많이 나오긴 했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니까 2게임이 나온 판매점들이 좀 은근히 좀 있어요. 5게임 몰빵은 없는데 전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전주 이거 흥건슈퍼 또 나왔네. 2등. 전주 사신 분들은 뭐 흥건슈퍼만 가면 됩니다. 흥건슈퍼만 매주 파면은 뭐 여기는 뭔가 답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자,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5개 몰빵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이번 주 15억이어가지고 76억? 와, 76억이 어디요? 아, 저도 이렇게 5개 몰빵하는 번호가 있는데 아, 나는 하나도 안 맞더라고. 자, 이번 주 번호를 딱 보니까 이번 주 번호에도 제가 매주 미는 숫자는 하나도 없어요. 열받아 버리네. 저 한번 것은 이번 주 뭐 깔끔하게 늘 그래왔듯이 5,000원짜리 두 장이 나왔고요. 반자동에서 깔끔하게 제외수를 최대로 뽑았다는 점. 뭐 이번 주도 뭐 이렇게 끝났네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명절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제 로또에 조금 관심을 조금 밀어두시고 또 이제 가족에 조금 집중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히 해보지만은 로또에 진심인 저는 로또는 또 사야겠죠. 여러분들께서는 좋은 결과 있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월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